2025년형 아이룸 T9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청소 어때요? 자동 먼지 비움 기능으로 정말 편리하다니까. 아이룸 T9 타워형 무선 청소기는 자동 먼지 비움은 기본, 강력한 흡입력의 사용성까지 갖춘 완벽템이야. 4인치 1거치대로 공간 활용도는 높이고 3L 대용량 먼지 봉투 덕분에 자주 비울 필요도 없어. H13 헤파필터로 미세먼지까지 완벽 차단. BLDC 모터가 강력한 흡입력을 책임진다고. 손 안 대고 먼지 비우는 위생적인 자동 먼지 비움부터 다양한 헤드와 LED 라이트로 구석구석 청소하는 꼼꼼함까지. 이런 특징 덕분에 쓰는 재미가 쏠쏠하다는 거 아니겠어? 사용 후기를 살짝 엿보자면 흡입력 약한 청소기 쓰다가 아이룸 T9 써보니 완전 신세계래. 먼지, 머리카락, 털까지 싹 잡아주니 속이 다 시원하대. 카펫 청소할 때 특히 좋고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은 진짜 혁명이래. 디자인까지 예뻐서 청소할 맛난다는 후문. 아이 키우는 집에서는 특히 미세먼지 걱정 많잖아. 아이룸 T9은 H13 헤파필터 덕분에 안심하고 쓸 수 있고 공기청정 효과까지 있는 것 같대. UV 살균 기능까지 더해지니 더 위생적인 건 말할 것도 없고 이 정도면 육아 필수템 인정이지?